안녕하세요. 유광 컴퓨터 학원의 조민성입니다.
오늘은 트랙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트랙터는 농업이나 건설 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계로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트랙터를 만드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트랙터를 구성하는 다양한 부품들을 설계하고 제작합니다.
엔진, 변속기, 바퀴, 트랙 등의 부품들을 생산하고 조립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때 각 부품의 정밀한 제작과 조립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트랙터의 차체를 제작합니다.
강철 재질을 사용하여 강건하고 내구성 있는 차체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때 안전과 성능을 고려하여 디자인이 이루어지며
차체의 물리적인 부하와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제작된 부품들을 조립하여 완성품으로 만듭니다.
각 부품을 정확하게 조립하고 시험을 거쳐 성능을 확인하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이때 전기 시스템, 유압 시스템 등의 기능을 완성시키고 테스트하여 안전과 성능을 보장합니다.
이렇게 트랙터를 만드는 과정은 매우 복잡하고 정밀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고객의 요구에 맞춰 다양한 종류의 트랙터를 제작하고
농업과 건설 현장에서 활용될 수 있도록 최상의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트랙터 제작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러한 과정을 참고하여 더 많은 지식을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효율적이고 안전한 트랙터를 만들어 나가는 노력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